영식이형 강한 딱밤이라면 될 수도 있다는 거 보여줄게.
보여줘 영식이형!
자, 간다!
어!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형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진짜 끝내려고 했는데 끝낼 수가 없는 슈뻘맨의 콘텐츠죠.
콘텐츠! 무슨 콘텐츠입니까?
이름하여 틱톡!
재판소!
진짜 솔직히 뻘둥이들한테 서운해서 틱톡재판소 그만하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진짜 저번에 찍었던 게 마지막 틱톡 재판소라고 생각하고 찍은 거거든.
왜죠?
그 전 틱톡 재판소들이 조회수가 시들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틱톡 재판소를 그만해야 되나 진짜 고민하는데 저번에 올린 틱톡 재판소가 반응이 좋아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치, 뻘둥이들 틱톡 재판소 얼마나 재밌어. 이거 조회수 잘 나와야 된다니까.
팬사인회나 행사 가면 뻘둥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가 틱톡 재판소라고 해.
뻘둥이들, 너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가 틱톡 재판소인 거를 좋아요 개수로 한번 보여주자.
좋아요 제발 오천 개 넘자! 자, 그러면 에스엔에스에는 아직도 재판해야 될 실험 영상들이 너무 많아요. 가짜인지 진짜인지.
오늘도 우리 슈뻘맨이 제대로 확인해 봐야지.
그러면 첫 번째 의뢰 영상 보시죠. 동욱이 형이 인스타 시작한 지 벌써 오 년이 넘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영상은 처음이네. 무슨 이모티콘으로 농구공을 보내면 이게 게임이 된다고? 이거는 인스타그램과 다른 게임을 교묘하게 합성한 합성 영상이야. 뻘둥이들 이런 거 속으면 안 돼. 그럼 다음 재판으로 넘어가자.
잠깐만 동욱아, 이거 될 것 같은데?
내가 안 된다 그러면 넌 꼭 된다고 하더라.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서 디엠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잖아. 근데 디엠으로 메시지만 보내면은 조금 심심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우리 친구들이 메시지도 보내면서 같이 게임을 즐기라고 이런 기능을 넣어줬을 수도 있어.
저번에 구글에서 고양이를 검색했더니 발도장이 찍히는데 그건 진짜 신기했어. 뻘둥이들도 다 봤지?
깜짝 놀라지 마세요. 발자국 나옵니다.
깜짝 놀라긴 왜 깜짝 놀라? 안 나올 건데. 자,
아!
자,
아!
깜짝 놀라긴 왜 깜짝 놀라? 안 나올 건데.
아! 아, 잠깐, 잠깐, 야, 뭐야, 이거 뭐지? 없었어. 발자국 없었는데 방금 고양이 발자국 왔다 갔어.
야, 야, 뭐야 이거.
야, 또 눌러봐, 또 눌러봐.
한 번 더 해볼게.
오! 오! 야, 나왔어.
한 번 더. 야, 야, 심지어 고양이 발 색깔이 달라져.
와, 와, 대박, 대박.
근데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런 기능을 넣어놨다고?
그래, 동욱아, 너 말 잘했다. 잘 기억하고 있네. 구글에서 그거 발도장 찍히는 거, 그것처럼 이것도 게임 될 수 있다니까?
구글이랑 인스타그램은 회사가 달라요. 구글은 구글이니까 그런 거고 인스타그램은 그런 걸 안 해요. 그리고 난 지금까지 그런 거 본 적도 없고 주변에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이거는 아니야.
저기요, 너가 못 봤다고 사실이 아닌 건 아니야. 이거 진짜 되면 어쩌려고 그래. 인스타그램도 얼마나 큰 회사인데.
오케이, 해보자. 해봐서 되는지 안 되는지 가려보자고.
자, 동욱이 형이 인스타를 켰습니다. 짜잔! 이게 인스타그램 디엠 창입니다. 지금 영식이 형한테 동욱이 형이 디엠을 보내려고 열었어요.
오케이, 여기서 농구공 이모티콘을 올린 다음에 클릭을 하면 게임이 된다 이거잖아.
바로 해보자. 근데 동욱이 형이랑 영식이 형 인스타 팔로우 안 한 뻘둥이들 없겠지?
설마 아직도 팔로우 안 한 친구들이 있어?
슈뻘맨이 책을 내거나 노래를 내거나 행사를 하거나 여러가지 소식이 있으면 각자 인스타를 통해서 뻘둥이들한테 알려준다고. 그러니까 뻘둥이들 인스타그램 한다면 동욱이 형 인스타랑 영식이 형 인스타 팔로우 부탁해요.
많은 정보 알려줄 거니까 꼭 팔로우하기!
자, 그러면 실험 한번 해보자고. 자, 여기 메시지 보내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이모티콘 창을 누르면 이렇게 뜨잖아.
오, 이모티콘 많죠?
근데 여기서 이 농구공 표시 이걸 누르면 스포츠에 관련된 이모티콘이 뜹니다.
그렇네, 많이 있어 지금.
그럼 이 중에 이 농구공 이걸 보내면 게임이 된다는 거잖아.
어, 벌써 게임할 생각에 영식이 형 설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바로 보여드립니다. 자, 갑니다. 농구공 클릭. 여기 떴고 보낸다. 짠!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거 봐, 이거 봐. 게임이 안 나오잖아.
동욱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보낸 다음 농구공을 클릭해야지.
농구공을 클, 클릭해야 되는 거야?
한번 클릭해봐.
아니, 클릭하는 거 못 봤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갑니다. 농구공 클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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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게임 나왔어, 게임 나왔어!
뭐야? 야, 이거, 이거 진짜 게임이야?
야, 뭐 게임 하고 있잖아 지금!
야, 이거 바닥에 안 닿게 이렇게 튕겨내는 게임이나 보네.
그래, 이거 메시지 보내다가 심심한 친구들은 이렇게 게임하라고 인스타그램에서 만든 거 맞다니까?
이게 된다고? 이게 된, 아!
엥?
아니, 아니, 하다, 이게 멘트 치려다 보니 이제 집중이 다시 해볼게요.
겨, 겨우 육 점? 자, 과연 몇, 동욱이 형 몇 점까지 갈 수 있을지?
동욱이 형 이거 한 천 개 넘을 것 같은데.
이거 어려울 텐데?
보여줄게.
오, 히트? 뭐해, 동욱이 형! 야, 좋아! 내가 해볼게!
야야, 너가 해봐!
근데 동욱아, 지금 우리는 농구공으로 게임을 했었잖아. 이거 농구공 말고 다른 이모티콘으로도 게임이 가능할 것 같아.
다, 다른 이모티콘으로도 게임이 된다고?
그래, 이모티콘이 엄청 많잖아. 여기서 농구공 말고 다른 걸로 한번 해보는 거지.
말도 안 돼. 야, 농구공은 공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무슨 다른 이모티콘으로 된대.
이거 봐, 이거 봐. 동욱이 형 또 못 믿지, 뻘둥이들. 야, 봐봐. 영식이 형이 바로 보여줄게.
어디 한번 보자.
자, 이모티콘에서 이번에는 동물 쪽으로 가보자. 동물.
어? 동물들 나왔다.
야, 동물 엄청 많거든 지금? 여기서 어? 병아리 귀여울 것 같은데, 병아리?
병아리로 게임이 된다고? 한번 해봐.
자, 보여주겠습니다. 병아리 클릭하고 보낸 다음에 병아리를 클릭하면 과연 병아리로 게임이 될 것인가? 쓰리, 투, 원, 클릭! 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병아리로 게임이 시작됐어. 야, 뭐야?
자, 영식이 형 기록 세워볼게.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병아리 갑자기 닭으로 변했어!
야, 뭐야, 다, 다, 다 그러면 진짜로?
<laughs> 야, 동욱아, 이거 밑에 칠 때 여기 닭이 달걀도 났는데?
에?
밑에 봐봐, 밑에 봐봐. 달걀 나온다?
달걀 나오는 거 봤어?
어, 야, 달, 진짜 달걀이 나오네?
자, 그 와중에 영식이 형 지금 팔 점이고요.
벌써 팔 점?
구 점.
뭐가 이걸 겨우 오 점 육 점밖에 못한다고? 영식 왜 이렇게 잘해? 아, 이렇게 쉬운 거야? 아, 잠깐만.
아니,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이거 하다가 촬영 안 끝날 것 같은데?
야, 이제 점점 어려워져. 어려워져. 아이고, 십육 점? 너나 나나 뭐 비슷하네.
아, 잠깐만. 겨우 오 점, 육 점이 십육 점이랑 비슷하다고? 두 배가 넘어!
뻘둥이들 한번 해보고 너희 몇 점인지 댓글 달아줘.
설마 영식이 형보다 잘하는 뻘둥이 없겠지?
재판 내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디엠창에 이모티콘을 보낸 다음 클릭하면 튕기기 게임이 나온다. 사실 확인. 이것 좀 신기하긴 했다잉.
동우가 가끔 심심할 때 이걸로 대결하자.
자, 그러면 다음 의뢰 영상 보시죠. 이거는 안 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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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왜 안 돼?
이건 딱 봐도 마술이잖아. 이거는 과학 실험이 아니고 마술. 페이크가 있는 거라고. 이거 해보나 마나야. 이거 영상 내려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판단할 거 아니.
잠, 잠시만요. 이거 마술이 아니라 이것도 과학이야, 동우가.
<laughs> 야야야, 과학이라고?
이거 과학이지.
아니 이게 어딜 봐서 과학인데.
너 영상 자세히 본 거 맞아?
자세히 봤어. 나 열 번 넘게 봤다고.
그걸 자세히 본 사람이 이걸 몰라? 그 영상을 자세히 보면 손바닥 위에 프링글스가 올라가 있지. 그리고 이 반대손으로 총 모양을 만들었어. 그리고 탕 쐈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과학적으로 손에서 공기가 움직이면서 그 공기의 힘으로 프링글스가 부셔지게 되는 거지. 이게 어떻게 과학이 아니야? 공기의 움직임, 공기의 순환, 공기총, 그런 느낌인 거야.
너 말하고도 <laughs> 조금 웃기지 않아?
아니야, 전혀 안 웃겨. 전혀 안 웃겨. 웃긴 게 아니라 이거 과학이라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과학이야. 무슨 공기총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동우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줘도 못 믿어? 바로 보여줄 테니까 잠자코 보기나 해라.
아유, 또 한번 속아준다. 한번 해봐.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프링글스 주세요.
짠! 오늘의 준비물 간단합니다. 프링글스 한 통. 자, 여기 프링글스 안에 보면 영상과 똑같이 생긴 과자가 있어요.
자, 뻘둥이들 잘 보세요. 일반 프링글스입니다. 어떠한 조작도 없는 그냥 일반 프링글스.
아무것도 장치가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이거 먹으면 어떡해.
아니 그래야지 뻘둥이들 믿을 거 아니야. 뭔가 장치가 있다 생각하면 어떡해.
빨리 하나 더 꺼내줘.
야, 진짜 없어요. 봐봐.
자, 뻘둥이들 아무런 장치가 없는 일반 프링글스고요.
진짜로?
아이, 그만 먹으라고! 실험해야 돼, 실험!
맛있네. 자, 이번엔 진짜 안 먹을게. 자, 해보자.
자, 이번엔 진짜 합니다. 프링글스에 아무런 장치 없고요. 영식형 손에도 아무런 장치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여기 올려놓은 다음 이걸 쏘면 이게 깨진다고?
그래, 동우가 백 번 설명하면 뭐하냐. 입만 아프지? 바로 보여줄게.
이게 어떻게 된다는 거야? 아, 빨리 해봐.
자, 손바닥 위에 그냥 프링글스 올려놨어요.
오케이.
자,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반대손으로 총을 만들어줍니다. 공기총 쏠 준비 완료.
해봐. 무슨 공기총이야. 빨리 끝내고 다음 실험으로 넘어가자.
잘 봐라, 동우가. 바로 간다. 쓰리, 투, 원. 빵야, 빵야.
우와, 끝, 끝에가 부서졌네? 끝에가 박살났어!
동욱아, 내가 말했지 이거 된다고.
아니 이게 된다고? 공기총? 빵이야 빵이야 빵 이게 된다고?
내가 말했잖아. 공기의 움직임으로 이 과자를 부실 수 있다고. 근데 지금은 공기가 여 끝에 쪽을 맞았기 때문에 과자가 조금만 부셔졌는데, 만약에 공기가 과자의 정중앙을 맞춘다, 그럼 과자가 아예 산산조각 나게 되는 거야. 지금 본 건 연습 게임이었고 제대로 한번 보여줄게.
그럼 이번엔 제대로 부술 거야?
산산조각 내는 걸 보여줄게.
오케이, 한번 해봐.
자, 아까처럼 준비 똑같이 됐고 이번엔 공기총으로 과자의 정중앙을 제대로 맞춰보겠습니다. 간다! 쓰리, 투, 원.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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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지금 과자가 지금 다 조, 조, 조각났어. 영식이 형 말한 대로 산산조각났다고?
분명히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반 프링글스 과자가 산산조각 났다고. 이거 봐봐, 동욱아.
아니 영식이 형 이거 언제 연습한 거야? 공기총의 위력.
이게 위험한 거야, 동욱아. 너 자꾸 내 말 안 들으면 너 피부에 해롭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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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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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 말을 잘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얼마나 위험한데. 과자도 부실 수 있다 이거야.
영식이 형 진짜 대단한데?
뭐 이 정도 가지고.
어, 역시 과학의 힘이란 이게 과학적으로 되는 거였대.
내가 다 아까 설명하지 않았냐. 공기의 움직임. 공기가 움직이면서 과자의 정중앙을 팍 쏘는 거지. 내가 이거 공기총을 얼마나 연습했는데. 영식이 형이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잠깐만,
왜 왜 왜?
손목에 이게 뭐, 뭐지?
아, 이거 팔찌 팔찌. 영식이 형 패션 팔찌인데 왜?
왜 이게 손목에 걸려있죠?
이, 이, 이게 왜, 왜? 팔, 팔찌가 뭐 어때서?
설마 공기총이 아니고 고무줄로 부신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무줄 아니야. 이거 이거 고무줄 아니야. 이거 공, 공기총으로 한 거라니까 이거.
고무줄을 늘어놨다가 착!
자, 자. 아!
착!
아! 아! 아!
이게 부서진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하시지?
아니야, 지, 진짜 진짜 아니라니까 이거. 진짜. 아, 잠깐만 동욱아.
자, 솔직하게 말하면 살려주고, 너 솔직하게 안 말하면 이거 손 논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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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욱아, 동욱아, 동욱아. 진정해, 진정해. 솔직히 말할 테니까 진정해. 이거, 이거, 이거 고, 공기총이 아니라 고무줄로 한 거 맞아. 고무줄로 한 거 맞아. 솔직히 말했으니까 빨리 이거 다시 원상복구 시켜. 엄청 따갑단 말이야.
뻘둥이들 어떻게 할까? 놀까 말까?
살려줘, 살려줘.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휴.
하마터면 깜빡 속을 뻔했네. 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고무줄을 어떻게 한 거냐고? 난 고무줄을 못 봤는데?
방금 이거는 고무줄을 이용한 페이크 영상인데 어떻게 하는지 영식이 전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무줄을 팔목에 끼워주고 이거를 뒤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걸어주는 거야. 그 다음 돌려서 새끼손가락에 한 바퀴 감아서 엄지손가락 쪽으로 착 껴주는 거지.
오, 이러면 마술 준비 끝?
이러면 끝이야. 이 상태로 손바닥 위에 감자칩을 올려놔주고 여기 잡고 있는 고무줄을 놓게 되면 끝인 거지. 자, 보여줄게.
이렇게.
와, 이런 원리였구나. 동욱이 형 하마터면 속을 뻔했는데 날 속이려고 해?
아, 이거 고무줄만 뺐었어도 완벽히 속일 수 있었는데.
동욱이 형이 속을 뻔했지만 동욱이 형의 매 눈을 벗어날 순 없지. 이거 재판 해야겠다. 프링글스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손으로 공기총을 쏘면 프링글스가 깨진다. 사실 아님. 이거는 고무줄을 활용한 페이크 영상이었다.
이거 연습해서 친구들 놀래켜줘, 뻘둥이들.
오케이, 그럼 다음 의뢰 영상 보시죠.
뭐 샴푸가 탱탱공이야? 뭐 갑자기 바닥에서 왜 튕겨져 나오는 거야?
이거는 샴푸가 아니고 밑에 물총을 숨겨놓은 페이크 영상이네.
맞네 맞네. 그 밑에 뭐가 숨겨져 있겠구만.
야, 샴푸가 그럴 리가 있냐. 그냥 샴푸를 부으면 그냥 쪼로록 내려가서 퍼지겠지.
그치, 이거는 <laughs> 진짜 뻘둥이들도 아마 지금 어이없을걸? 이게 틱톡재판소에 왜 나왔지? 이 시시한 게?
아, 이거는 뺐어야 됐다. 이거 너무 시시하다. 이건 뻘둥이들도 하나도 안 속고 우리도 안 속잖아.
아, 이거 재판할 필요가 있나 근데?
아, 그래도 의뢰가 들어왔는데 재판하는 게 슈뻘맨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빨리 해가지고 얼른 끝내자고.
바로 해볼게. 자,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쟁반과 샴푸 끝. 자, 이 샴푸는 이렇게 펌프질로 해주는 게 아니고 이거를 뚜껑을 열어준 다음 부어주는 거야.
그치 그치. 또 안 되는 실험이지만 영상과 똑같이 해서 보여줘야지 뻘둥이들이 믿을 테니까.
그래서 이걸 여기다 놔주고 여기에 이제 내가 얇게 해서 부어볼게요. 과연 샴푸가 영상처럼 피식피식 되는지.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지. 샴푸 아까우니까 동우가 조금만 해. 어차피 안 되는 실험이잖아.
그리고 뻘둥이들 따라하지 마세요. 자, 간다.
자, 샴푸 흘러내리고 있고,
자, 쭉 갑니다. 영상처럼 가볍게 얇게 하고 있죠?
저 지금 영상처럼 똑같이 샴푸가 바닥에 뿌려지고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 반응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뻘둥이들 이거 보이시죠? 뭐죠 이거 지금?
영상처럼 왜 물총 안 쏴? 왜 안 쏘냐고! 왜 안 쏘냐고!
어? 어? 방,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너무 빨라서 못 봤어. 뭐가 튀긴 했는데?
아니 잠깐, 여기 뭐 물, 물총 있어 안에?
아, 내가 흔들어서 그렇나 봐.
아니 왜 흔들었는데 바닥에서 튀어오는 거지? 야, 내가 잘못 봤나? 아, 야, 잘못 봤어. 아, 영식이 형 잘못 봤나 보다.
내가 다시 해볼게.
잘못 본 걸 거야. 말이 안 되지. 그래. 어?
잠깐만. 야!
아, 뭐야, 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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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멘붕, 진짜 멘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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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아, 야, 야, 너, 너도 봤지, 방금?
봐, 봐, 봤어, 봤어, 봤어.
나도 봤고, 동욱이 형도 봤어. 우리가 잘못 본 게 아니네?
다시 부어볼게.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된다고?
아니, 이렇게 부을 땐 안 되는데, 이렇게 흔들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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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에? 아니, 잠깐. 나 뿜어내고 있어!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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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동아, 이거 뭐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동아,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거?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게?
아니, 야, 이거 뭐야? 아니, 왜 바닥에서 샴푸가 나오는 거지? 아니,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지금?
야, 돌리면 막 돌아가, 막, 막, 막 뿜어져, 뿜어져. 분수야, 분수!
아니 뻘둥이들 이거 그냥 일반 샴푸고요. 이거 쟁반도 그냥 일반 쟁반이에요. 근데 이거 무슨 상황이야 진짜. 이거 되는 거 같어 이거?
야, 이거 봐.
야,
뱅글뱅글 뱅글뱅글.
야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아니 보면서도 안 믿겨 지금 이게.
아니 이게 진짜 동욱이 형 지금 신나가지고 계속하잖아. 이거 봐. 이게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 이게 막 널뛰기 하듯이 막 나와. 샴푸가 바닥에서 솟구친다고.
야 이거는 진짜 좀 역대급 실험인 것 같은데 동욱아?
이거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거죠?
샴푸에도 과학의 원리가 숨어있다 이거야?
이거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과학을 잘 아시는 분들 제발 알려주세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진짜 너무 궁금해요. 꼭 댓글 남겨주세요.
근데 이 샴푸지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샴푸는 고스란히 여기 통에 담아서 슈뻘맨이 머리 감을 때 쓸 거예요. 걱정 마세요. 오케이, 그러면 바로 재판해보자. 샴푸를 쟁반에 부으면서 흔들면 바닥에서 샴푸가 솟구친다. 사실 확인. 틱톡재판소 역사상 진짜 제일 신기했다.
이거 역대급이야.
자, 그러면 마지막 의뢰 영상 보시죠.
아 이거는 뭐야. 또 말도 안 되는 영상이야? 어떻게 손가락으로 수박을 부셔. 무슨 손가락에 쇠가 달린 것도 아니고.
그냥 딱밤이면 안 되지. 하지만 이쑤시개를 박아놓은 상태로 치는 거잖아.
저기요, 뭐 이쑤시개 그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아?
너 이런 말 안 들어봤어? 균열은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된다. 이거 아주 멋있는 명언이야.
아니 또 말은 뭐 멋있게 하는데 그게 이 수박에서는 소용이 없어요. 수박 껍질이 얼마나 두껍고 단단한데.
이쑤시개가 박혀있는 상태에서 센 딱밤이 딱 들어가면 뽀개진다니까. 그리고 동욱이 형이 딱밤 센 거 알지?
근데 아무리 딱밤이 세다고 해도 수박 쪼개는 건 불가능해.
내가 왜 이거 갖고 왔냐? 이거 여름철 꿀팁이야. 칼이 없잖아? 이쑤시개만 있으면 수박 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쪼개서 맛있게 먹으면 돼.
오케이, 이게 진짜 꿀팁인지 아닌지 동욱이 형 제대로 보여줄 준비 됐어?
당연히 됐지.
오케이, 그럼 바로 해보자.
아! 아 무거워!
야 뭐야 뭐야.
아!
아니 무슨 수박 이렇게 커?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이렇게 큰 수박이 있었어? 이거 초대형 수박인 것 같아.
진짜 초대형 수박 갖고 왔고 아주 맛있게 익은 수박인데 동욱이 형이 부셔서 먹을 거야.
빨리 보여줘봐 그러면.
자, 그리고 준비물 하나 더. 짠! 이쑤시개까지 준비 완료. 이쑤시개를 꽂기 전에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먼저 보여줄게.
오케이.
이쑤시개가 없으면 아무리 세게 해도 수박은 균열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해볼게요. 자, 간다.
와우! 아우 아파! 아우 손 아파! 아우 손 아파!
야 잠깐만, 동욱이 형 지금 엄청 세게 쳤거든? 근데 수박에는 아무런 흠집도 안 났어. 그만큼 수박 껍질이 엄청 단단하단 말이야.
근데 이 이쑤시개만 있다면 수박 깨기 참 쉽습니다.
동욱이 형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지?
자, 간다. 자, 이 부분에 이쑤시개를 넣어줍니다. 콕! 옳지. 쭉쭉 들어가죠.
오, 들어갔어. 이쑤시개 들어갔어 지금.
이제 똑같이 칠 건데 이 이쑤시개를 치면 다쳐요. 이렇게 여기에 치면 안 됩니다. 자, 동욱이 형 준비됐고, 자, 여기를 동욱이 형이 가격을 할 겁니다. 자, 여기요.
오케이, 이쑤시개 꽂아줬고 그 밑에 쪽을 가격하는 겁니다.
갑니다. 삼, 이, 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요. 방금 한 거 맞아?
아, 살짝 했어, 살짝.
아, 그치. 손풀기 한 거지, 손풀기.
풀파워가?
이번에 풀파워야?
오케이, 풀파워!
자, 뻘둥이들 잘 보세요. 동욱이 형의 꿀팁.
자, 갑니다. 간다! 아우.
자, 동욱아 뭐, 뭐해?
아, 이쑤시개 세 개 더 해야겠다.
뭐라고? 이쑤시개 갑자기 세 개를 더 한다고?
아, 이게 이쑤시개를 많이 해야 되는데 한국 수박은 질기대.
잠깐만, 동욱아, 이거 이쑤시개 한 백 개 꽂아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된다. 진짜 이제 돼.
자, 지금 이쑤시개 순식간에 네 개 꽂아준 상황이고요.
바로 갑니다.
아우!
아, 분명 영상에선 됐는데?
아니 뭐 칼이 없을 때 꿀팁 알려준다더니 이거 딱밤 치다가 손가락만 다치겠는데 동욱아?
이거 영식이 형이 해야 되네. 영식이 형이 동욱이 형보다 딱밤 세잖아.
갑자기 나보고 하라고?
빨리 해봐, 빨리. 제발, 제발 해주세요.
사실 영식이형 딱밤이 좀 세긴 합니다. 영식이 형이 부셔볼게요. 안 될 것 같았지만 영식이형 강한 딱밤이라면 될 수도 있다는 거 보여줄게. 보여줘 영식이형! 간다! 아! 아! 아우 아파라.
진짜 이거 안 된다고? 이거 확실히 안 되는 거 맞아?
동욱아, 이거는 딱밤이 뭐야. 주먹으로 쳐도 안 부셔질 것 같아. 주먹으로 한번 쳐보세요.
<laughs> 야, 야 이게, 야 이게 진짜 질기네. 이거 딱밤으로 될 리가 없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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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어, 물 나와, 물 나와.
주먹으로 이렇게 세게 쳐야지 물이 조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딱밤으로 이걸 어떻게 쪼개 이 사람아.
죄송합니다. 작은 균열로는 보실 수가 없네요.
빨리 재판하고 수박 먹으러 가자고.
자, 재판 내리겠습니다. 수박에 이쑤시개를 꽂고 딱밤을 치면 수박이 쫙 갈라진다. 사실 아님. 수박이 이렇게 단단할 줄은 몰랐지.
수박은 꼭 칼로 썰어 드세요.
오늘 틱톡 재판소는 뻘둥이들이 지금처럼 계속 틱톡 재판소를 사랑해주면 틱톡 재판소는 계속됩니다.
여기까지. 뻘둥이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나왔다 엉뚱하고 다음 벌칙에 만날까요?
재밌는 버스로 돌아올지. 안녕.
안녕. 슈퍼맨의 숨은 과학 찾기도 많은 사랑 부탁해요.
영식형도 이번 주에 열 번 더 읽어야지.
난 이십 번.